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모두들 건강하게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어, 여기는 오늘 후덥지근합니다. 아마 곧 비가 오려는지 오려는지 그 지금 뭐 좀 꿉꿉하네요. 뭐 영상 한 이십, 한 칠 도 정도 되는데 뭐 그런 대로 견딜만 합니다. 오케이, 오늘은 또 저도 아마 처음으로 소개하지 싶어요. 어, 천구백구 Argentine Mauser 어, 칠백육십오 times 오십삼, 그러니까 그 칠육오 곱하기 오십삼 밀리미터 탄을 사용하는 마우저인데요. 어, 탄 비슷한 게 있는데 제가 지금 탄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탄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그냥 비슷한 또래들 모았거든요. 요게 이제 삼백 Savage고 그 Savage 모델 구십구 그 레버 액션 타, 소총이 있는데 거기서 많이 사용하는 게 삼백 Savage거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어, 칠백육십이 by 오십일, 그러니까 삼백오십팔이에요. 그러니까 요거 너무 비슷하게 생겼죠, 그죠? 그 다음에 요게 칠백육십이 by 오십사 알, 그러니까 그 마신 나간테에 사용하는 거고요. 어, 죄송합니다. 그 손님이 와서 잠깐 멈췄습니다. 요건 그 칠백육십이, 칠백육십이 어, by 오십사 알, 그러니까 마신 나간테에 사용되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요거보다는 조금 크고 얘네보다는 작고, 그러니까 칠백육십이, 그러니까 칠백육십오, 그러니까 요거보다 조금 더 두껍겠죠. 그 다음에 여기 오십사 알은 어, 오십사 밀리미터니까 오십삼 밀리미터거든요. 요건 오십일이고, 그러니까 요거보다 조금 짧은 거겠죠. 요거보다 짧고 요거보다 좀 길고. 그게 지금 여기 지금 소총에 사용되는 탄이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요게 이제 삼백삼 British, 그러니까 그 인필드에 사용되는 쓰리 어, British이고요. 그 다음에 요게 지금 팔 밀리미터 마우저거든요. 팔 밀리미터 마우저. 그 다음에 요게 삼백육 엠원 게런드에 사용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요 탄들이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 소총에 사용되는 탄이 없어서 제가 요거 대충 소개했습니다. 또 잠깐만요. 아, 죄송합니다. 실탄 소개하느라 조금 늦었습니다. 자, 이거 이제 전장이 어떻게 되냐면 상당히 길어요. 어, 전장이 사십구 인치, 그러니까 백이십사 점 오 센티미터예요. 제법 길어요. 그리고 길고 묵직해요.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이것도 보면은 여기 이제 마우저 돼 있고요. 모델로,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Mauser Modelo Argentino 천구백구 적혀 있고요. 그 다음에 도이치, 도이체 무기 제작소, 뭐 이게 영어 번역한 거 보니까 도이체 무기, 무기 제작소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잠깐만요. 또 손님이 왔네요.
아, 죄송합니다. 어, 그리고 여기 이제 총신이 삼십 인치거든요. 상당히 길어요. 그러니까 모신 나간트가 삼십 인치거든요, 보통. 그러니까 칠십육 센티미터. 그 다음 무게는 아마 그동안에 만져본 총 중에서 가장 무겁지 않을까 싶은데요. 구 점 이 파운드, 그러니까 약 사 점 이 킬로그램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내장된 탄창에는 어, 칠 점 육오 곱하기 오십삼 밀리미터 요거 다섯 발 장전된다 그래요. 이제 그 여기 보면은 이제 그 스트립 클립을 사용할 수도 있거든요. 아니면 그냥 손으로 밀어 넣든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되는 것 같고요. 또 요게 이제 지금 현재 약 그 경매 끝나기가 한 사십 분 정도 남았는데 지금 이거 지금 이백사십 달러 돼 있고요. 저는 맥시멈 삼백 달러로 적어 놨거든요. 제가 당첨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자, 보면은 저 이제 아르헨티나 이제 로, 로고가 적혀 있고요. 여기 마우저 모델로 아까 요거는 보여드렸고, 요것도 장점이 뭐냐면은 여기 지금 그 일련 번호가 다 똑같아요. 여기 지금 일 년, 일련 번호 있잖아요. 그죠? 요거 찾아보니까 몇 년도에 만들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잘 못 찾았는데 아마 천구백오십 년도에 만들지 않았겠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 보면 요것도 시리얼 넘버 있고 여기도 있거든요. 요런 식으로 보통 이제 이게 참 중요해요. 그, 어, 그 수집품에는 이게 일련 번호가 맞는지 안 맞는지. 그리고 이것도 상태가 너무 좋아요. 그런데 총기 선생님이 어, 요거 마음에 관심을 가지더라고요. 저는 사실 처음에는 마음에 별로 없었어요. 참여할 생각이 없었는데 총기 선생님이 보면 아, 이거는 괜찮은 물건이다 그러더라고요. 자기도 하겠대요. 그래서 지금 경쟁 붙고 있습니다. 어, 요건 또 보니까 요게 가늠, 가늠자 요게 이천 미터까지 가능하다 그러네요. 이렇게 높이면은. 그리고 또, 또 이제 제가 찾아보니까 어, 도이체 무기 제작소에서 이십만 정을 생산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이십만 정 중에 한 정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날짜가 천구백구 년부터 천구백오십구 년 사이에 생산했다 그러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 시리얼 넘버를 이게 이제 대충 추적했을, 추측했을 때 아마 천구백오십 년대쯤 만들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거 보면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깨끗해요. 그리고 지금 착검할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아주 깨끗해요. 나무가 자체가 참 깨끗해요. 단지 흠이 있다면 여기, 여기 요 부분이 조금 더 이게 썩었는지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나머지는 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아마 손질을 한 것 같기도 해요. 이런 상태로 있었는데 여기는 좀 갈은 것, 갈았다는 생각도 들고, 근데 이제 너무 이뻐서 이제 경매에 뛰어들었거든요. 요거 제가 당첨되면은 또 한번 사격 한번 해보고 싶기도 하네요. 근데 이제 탄이 좀 비싸더라고요. 탄이 지금 한 발에, 어, 많이 이제 인기 있는 탄이 아니기 때문에 한 발에 한 일 점 이오 달러? 한 일 점 삼 달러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저도 오늘 처음으로 소개하는 nineteen oh nine Argentine Mauser 어, seven six five five fifty-three 밀리미터 어, 어, 탄을 사용하는 볼트 액션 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